노년의 품격 가꾸기 오만 천이십육 번님께 드리는 아침 인사. 벗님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삶을 가만히 뒤돌아볼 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지요? 나는 왜 늘 비슷한 사람에게 끌릴까? 왜 매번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는 걸까? 참 신기하지요. 마음에도 길이 있어서 자꾸만 익숙한 길로 발길이 갑니다. 그 길이 편하긴 하지만 끝에는 늘 상처와 후회가 기다립니다. 사람들은 흔히 호랑이 굴에 들어갔다 나와도 또 들어간다고 말합니다. 아플 걸 알면서도 그 길을 다시 걷게 되는 이유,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반복 강박이라고 부릅니다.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는 이유. 우리가 왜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는지 그 이유들을 함께 살펴볼까요? 일. 나는 다르다고 착각합니다. 나는 전과는 다르게 살고 있어라고 생각하지만 결국 비슷한 상황에 또 빠집니다. 마치 조심조심 돌다리를 건넜는데도 같은 곳에서 또 미끄러지는 것과 같습니다. 이. 이번엔 다를 것이라고 막연히 기대합니다. 이번엔 괜찮을 거야 하며 새 출발을 하지만 사람의 성격이나 관계 패턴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결국 같은 드라마의 재방송을 또 보는 셈이지요. 삼. 실패의 원인을 남 탓으로 돌립니다. 그 사람이 이상했지, 나는 잘했어라고 말하면 마음은 편합니다. 하지만 나의 문제는 그대로 남아 다음 반복의 씨앗이 됩니다. 사. 스스로를 지나치게 합리화합니다. 남들도 다 그런 실수해, 인생이 다 그런 거지 뭐라고 체념하듯 말합니다. 이런 말 속에는 변화를 포기하고 현실에 안주하려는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오. 어릴 적 익숙했던 불안감에 끌립니다. 어릴 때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사랑이 불안정했거나 일관적이지 못했다면 어른이 되어서도 그 익숙한 불안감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과의 관계에 자꾸 끌립니다. 어두운 방이 무섭지만 그 방이 익숙해서 다시 들어가는 아이의 심리와 비슷합니다. 감정이 이끄는 마음, 그리고 실수. 반복 강박이 강한 분들은 이성적인 생각보다 감정이 먼저 앞섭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저 사람은 왠지 느낌이 좋아하며 관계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느낌 속에는 사실 예전에 겪었던 상처나 불안정했던 관계의 그림자가 숨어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상대의 진심이나 객관적인 조건보다는 내가 기대하는 모습이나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익숙한 감정에 쉽게 마음을 줍니다. 이는 학력이나 지식의 많고 적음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복잡한 생각은 외면하고 당장 감정이 이끄는 대로 움직이며 마음의 안정을 찾으려 하기 때문이지요. 마음을 돌보는 새로운 길.
상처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내 마음속 무의식의 습관을 살짝 들여다볼 용기가 필요합니다. 심리 상담이나 분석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심리 분석이란 누가 누구를 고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걸으며 마음속 깊은 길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우리가 공부할 때 오답 노트를 복습하듯 삶에서도 내가 저지른 실수의 오답 노트를 써야 합니다. 그래야 같은 길로 다시 가지 않습니다. 인생의 숙제는 다시 맞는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같은 오답을 줄여가는 과정이 아닐까요? 맺는 말 익숙한 어둠에서 한 걸음 물러설 때 사람은 누구나 익숙한 길을 좋아합니다. 그 길이 어둡고 아파도 여기가 내 자리인가 보다 하며 머물러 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벗님, 우리 마음의 숲에는 분명 또 다른 길이 있습니다. 조금 낯설고 더딜지라도 그 길은 새로운 가능성과 회복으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오늘 하루 내 마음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잠시 멈춰 바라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배경음악 김동진 작곡 가고파.